안녕하세요. 논개티비입니다. 오늘 엄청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. 공짜로 G코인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인데요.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. 먼저 환경 설정에서 언어를 중국어로 선택하세요. 중국어로 선택하고 적용을 누르시면 이렇게 중국어로 다 바뀌게 되는데, 그럴 때 로비 재시작을 누르고 상단에 있는 이벤트를 골라줍니다. 그러면 저렇게 이벤트가 표시되는데요. 이벤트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매일 받을 수 있는 G코인이 나오게 돼 있어요. 먼저 오늘 날짜 받을 수 있네요. 저는 받아봤습니다. 그러고 시월 십일까지 이렇게 G코인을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여기는 출석 이벤트 같으니까 한번 번역해서 보시고 꼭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다음 한국어로 다시 설정한 다음 customize에 가면 이렇게 유틸리티에 상자가 들어와 있습니다. 바로 G코인 상자예요. 이렇게 삼십 G코인을 받았습니다. 그럼 얼른 출발하도록 해.